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라이브피어 살펴보실 건데, 라이브피어 차트 보면서 완벽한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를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라이브피어가 연일 3거래 연속 이런 양봉 캔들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오늘도 두 자릿수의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죠. 비록 윗꼬리가 많이 달리고 내려오긴 했지만 이전에 있었던 매물대들을 모두 다 뚫어내고 엄청난 거래량까지 실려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라이브피어에 대한 굉장한 상승 모멘텀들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상장하고 나서 거의 뭐 이렇다 할 반등 한 번도 없이 우후죽순 계속해서 가격이 밀렸었는데요. 변동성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사람들 관심도가 모두 꺼졌을 때 이런 식의 거래량이 한번 튀더니 그 이후로 상승 채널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그 이후 다시 다운 조정에서 이런 박스권을 그려가면서 다시 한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지금 오늘로서 이 자리를 뚫어내고 전에 있었던 약간의 매물대 고점 부근에서 이런 식의 매집봉이 달린 채 내려온 상황인 건데요. 이러한 흐름은 지금 상승 신호탄을 제대로 쏘아올린 거기 때문에 앞으로 라이브피어는 큰 폭의 상승 채널을 그려가면서 전고점을 뛰어넘기 위한 노력을 하려고 할 것입니다. 자, 일단 라이브피어의 뭐 개별적인 일정도 있겠지만 이제 우리 9월 달에 엄청난 이벤트가 예정이 되어 있죠. 바로 금리 인하에 관련된 이벤트가 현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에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만 했었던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이 이젠 조금 비둘기적인 스탠스로 치환이 돼가지고 9월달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시사하는 연설을 했었어요. 지난주 주말간에 있었던 잭슨홀 미팅에서 연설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9월달에 금리 인하 한 번과 이번 연도 총 3번 정도를 지금 현재 시장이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미국의 기준금리가 4.5%인데 이게 이제 한 3.75%까지도 낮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정말 엄청나게 큰 변동성이 현재 예고가 되어 있는데요. 뭐 근데 일각에선 뭐 금리 인하 안 할 거다는 그런 얘기도 막 나오고 있긴 한데, 비록 이 기대감은 좀 약세가 되긴 했지만 기대감이 줄어든 것 뿐이지 금리 인하는 당연히 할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금리 인하에 대한 확실한 스탠스를 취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리사 쿡 연준 이사를 해임한 것인데, 바로 이 사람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강한 반대 의지를 표명하는 사람이었던 건데요. 누차 연준을 쪼으면서 금리 인하라고 그랬던 트럼프가 결국에 이 연준 이사까지 해임하는 사태가 벌어진 것입니다. 이는 연준에게 굉장히 큰 압박을 준 것이고요. 금리 인하 반대파를 솎아내는 그런 실질적인 모멘텀을 트럼프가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방금 봤듯이 금리 인하 관련한 기대감이 뭐 약화가 되고 있다. 이건 그러니까 맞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무조건 금리 인하는 나와줄 수밖에 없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9월장을 준비만 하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마찬가지로 기관은 저가 매수에 나서고 있는 상황이고, 비트와 이더리움의 dominance 하락으로 인해서 이 알트코인들의 급부상을 예상한 자금들이 몰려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라이브피어의 상승 전망을 예상할 수가 있는 건데 그에 따른 유동성들도 크게 몰려들어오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이 매수매도 반복 전략을 통해 구간 구간에 잘 발라먹어야 큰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어차피 내년 11월에 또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기도 하고, 여지껏 관세니 무역전쟁이니 해가지고 지금 바닥난 지지율을 빠르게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차피 가장 효과적인 수단 중에 하나로 비트코인을 선택했기 때문에 코인 시장을 확실하게 잡아놔야 지금 트럼프 본인도 살아남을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인 생태계에 좀 더 목매달 수밖에 없을 거란 뜻이고, 이 라이브피어를 비롯한 긍정적인 정책들을 계속해서 쏟아내면서 전반적으로 상승을 이끌어낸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부터 중요한 것은 단순히 우리가 하루 이틀 눌리고 올라가는 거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동안에 정확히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하면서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중요한 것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우리가 뭐 매수야 지금 얼마든지 해놓을 시간이 많았었기 때문에 그냥 어느 정도 쉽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상승 나올 때 가장 잡기 힘든 게 매도 타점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러한 고민들 할 거 없이 이 영상에서 해당 추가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를 다 알려드려 볼 거니까요. 우리가 또다시 조정을 받을 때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는 그러한 시점과 많진 않겠지만 혹시라도 윗구간에 물려있어서 지금 그냥 탈출부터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의 완벽한 타점들까지도 제가 지금 대응 전략집을 통해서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께 지난번에도 물론 보내드린 바가 있는데 이렇게 이 코인에 대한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렸었죠. 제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이슈나 뭐 재단 측 일정들 싹 정리해둔 거랑 추가 매수 타점이라든지 이 목표하시는 목표 가격 라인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이런 식의 PDF 파일로 만들어둔 게 있으니까요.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자료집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지금 영상 아래 스크롤 내려보시면 설명 더보기란이 있죠. 여기에 제가 링크 하나 올려뒀으니까 이 관련 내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링크 들어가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는데 여기 기타 항목란 체크하시고 간단히 종목명만 작성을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만 해당 자료집 바로 발송 도와드릴 거고, 뭐 따로 원하시는 항목들도 있으시다면 두 개든 세 개든 이렇게 체크만 하시면 되고, 여기 밑에 받아보실 연락처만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이건 실시간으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 입장 요청하시는 거고, 두 번째는 물린 종목 같은 거 상담 잠깐이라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얼마 안 가서 상승이 크게 나올 만한 대박 스윙주, 다음 상승 랠리 펼칠 그런 히든 종목 문자로 하나 띡 받아보실 분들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트는 물론 재단 측 일정에 따라서 이 시장이 좋든 나쁘든 간에 관계없이 단기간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을 내어드리니까 뭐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만큼은 재미로라도 꼭 받아보시고요. 이 코인이 진짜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확인이라도 반드시 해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기본적인 차트 지식 없으신 분들 한눈에 보기 쉽게 PDF 파일로 만들어둔 매매법도 그냥 보내드리고 있는데, 혹시라도 난 지금 그냥 이 영상에 나온 코인만 신경 쓰고 싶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얘 관련해서 매수 목표 추매가나 던져줘라 하신다면 여기 기타 항목 체크하신 다음에 지금 보고 계신 해당 종목명 코인 이름만 옆에다 간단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건 밑져봐야 본전이니까 이거 뭐 체크하고 받아보시는데 1분도 안 걸리고요. 진짜 강조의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자주 찾아오는 게 아니라서 만약 관심 없고 노력도 안 하실 분들은 어쩔 수가 없겠지만 꾸준히 노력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죠. 이 코인판을 졸업하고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한낱 개미들처럼 하고 싶지 않다, 이 남들과는 다르게 새로운 관점에서 투자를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거에서 수익률 차이가 크게 나는 거니까 이제 판단은 본인 스스로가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아직까지 보고만 있으신 분들은 당장 아래 링크 누르셔서 편하게 요청 주시면 이 해당 자료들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